민주주의와 권위주의, 양진영을 대표하는 미국과 러시아, 이천이십오 년 기준 군사력은 과연 얼마나 차이나는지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트럼프가 컴백한 미국과 북한과 손잡은 러시아의 군사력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냉전 때 과할 정도로 핵무기를 보유했던 미국과 러시아는 조약으로 핵무기 수를 제한했는데도 세계 일, 이 위의 핵 보유국이라는 타이틀을 자랑합니다. 뱀의 해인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한 지금 과연 지구 최강이라 할 수 있는 미국과 러시아. 이 두 국가의 군사력이 얼마나 차이날까요? 먼저 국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구수 미국 삼억 사천백구십만 명, 러시아 일억 사천팔십만 명, 전시가용 인구수 미국 일억 오천사십만 명, 러시아 육천구백만 명, 석유 생산량 미국 일당 이천팔십칠만 구천 배럴, 러시아 일당 일천칠십이만 칠천 배럴, 석유 소비량 미국 일당 이천이십사만 오천 배럴, 러시아 일당 삼백육십사만 팔천 배럴, 석유 매장량 미국 삼백팔십이억 이천이백만 배럴, 러시아 팔백억 배럴, 천연가스 생산량 미국 일조 이백구십억 입방미터, 러시아 육천백칠십팔억 입방미터, 천연가스 매장량 미국 십삼조 사천억 입방미터, 러시아 사십칠조 팔천억 입방미터, 화물선 미국 삼천오백삼십삼 척, 러시아 이천구백십 척, 항구 미국 육백육십육 곳, 러시아 예순일곱 곳, 공항 미국 만 오천팔백칠십삼 곳, 러시아 구백사 곳. 이천이십오 년 기준 국내 총생산 미국 세계 일 위, 러시아 세계 십일 위. 국력에서는 미국이 앞서지만 천연자원에서는 당연히 러시아가 앞서는데요. 러시아는 미국에 비해 국력은 뒤처지지만 대표적인 자원 부국으로 세계 최대의 석유 천연가스 매장량을 자랑합니다. 어느 정도로 많은가 하면 국가 수출액의 칠십 퍼센트가량이 석유 천연가스 대금일 정도며 사우디아라비아 국영 석유회사 아람코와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석유회사 가스프롬이 러시아 국영회사니 말 다했죠. 하지만 이 같은 자원 수출형 경제는 천연자원 가격에 따라 흥하거나 망하는 취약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외환 보유고를 최대한으로 늘려놓고 국내 총생산 대비 외국채를 낮게 관리했는데 한마디로 자산은 늘리고 빚은 줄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러시아에는 천연자원만 있는 게 아니라 소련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한 항공우주 산업과 방위산업이 있는데요. 러시아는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꼽는 헬기, 군용기 생산량을 자랑하며 미국 다음 가는 우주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련의 유산 덕에 발사체 분야에서는 미국보다 나은 부분도 있으며 우주선 기술은 미국 다음 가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세계 이 위의 무기 수출국인 러시아는 미국, 프랑스 등과 함께 대부분의 무기를 자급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러시아는 방위산업을 제조업의 이십 퍼센트나 배정할 정도로 진심이죠. 하지만 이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곪아있던 문제들이 터져서 눈 내리는 나이지리아라고 혹평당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국내 총생산은 세계 십일 위로 세계 십이 위인 한국과 일 순위밖에 차이 안 나는 걸 보면 국력에 비해 내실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고질적인 부정부패로 인해 전쟁 수행에서조차 애를 먹더니 북한과 손잡은 걸 보면 답이 나오죠. 다음으로 병력의 규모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비군 미국 백삼십이만 팔천 명, 러시아 백삼십이만 명, 예비군 미국 칠십구만 구천오백 명, 러시아 이백만 명. 병력의 규모는 서로 비등비등하지만 예비군에서 큰 차이가 나는데요. 러시아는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국토에도 불구하고 인구수가 중국, 인도는 고사하고 미국의 절반 수준도 안 됩니다. 인구 밀도 또한 제곱미터당 여덟 명으로 유럽이 제곱미터당 스물일곱 명이라는 걸 고려하면 삼분의 일 수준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국토에 비해 인구수가 적은 이유는 유럽에 비해 무척 척박한 환경과 소련 붕괴 이후 이어진 인구 감소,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때문입니다. 선진국들은 피해갈 수 없는 저출산 고령화는 초강대국인 미국도 겪는 문제인데요. 하지만 미국은 다른 나라에 비하면 이민이 엄청나게 많아서 저출산 고령화 따질 거 없이 오히려 이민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죠. 반면 러시아는 국토에 비해 인구수가 적다 보니 미국과 비교하면 동원력이 떨어지지만 부분 동원령을 넘어 북한군까지 받아 부족한 고기방패를 채우고 있습니다. 동원력이 더 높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미군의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요. 미군은 전 세계를 무대로 작전하다 보니 이라크와 아프간에서 발생한 전사자만 칠천여 명에 부상자까지 합하면 오만여 명이 넘습니다. 이 말인즉 십오만이나 되는 전투병력의 삼분의 일이 사상자라는 이야기로 이건 군사적으로 전멸이나 다름없는 수준이죠. 게다가 미국도 비만 등의 이유로 모병 대부분이 부적합한 상황이라 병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미국이나 러시아나 병력면에서 어느 한쪽도 그다지 우위는 못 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상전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차, 미국 사천육백사십 대, 러시아 오천칠백오십 대, 군용차, 미국 삼십구만 천구백 대, 러시아 십삼만 천오백 대, 자주포, 미국 육백칠십일 문, 러시아 오천백육십팔 문, 견인포, 미국 천이백십이 문, 러시아 팔천오백오 문, 다연장 로켓포, 미국 육백사십일 문, 러시아 삼천오 문. 군용차를 제외하면 러시아가 수적으로 우세한데요. 먼저 주력 전차는 미국이 에이브럼스, 러시아가 티 구십으로 에이브럼스가 공격력, 방어력, 기동력 모두 우세합니다. 수출을 위해 만들어진 에이브럼스 모델은 열화 우라늄탄과 장갑이 적용되지 않아서 티 구십과 동등하거나 열세지만 미군에서만 쓰는 모델은 다릅니다. 미군이 운용하는 내수형 모델은 열화 우라늄탄과 장갑이 적용됐고 최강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차와 함께 기갑전력의 주축이 되는 보병 전투차는 미국이 브래들리, 러시아가 비엠피를 운용하죠. 각각 최신형으로 비교하면 공격력은 비엠피가 우세하지만 방어력과 기동력은 브래들리가 우세합니다. 러시아의 비엠피 시리즈는 역사적으로 장갑이 종이장이나 다름없어서 여러 전투에서 곤욕을 치러온 전적이 있습니다. 포병 전력은 수적으로 우세하지만 우리나라와 북한처럼 질적으로는 매우 떨어지는데요. 러시아는 긴 전쟁으로 무기가 부족한 나머지 그냥 있는 대로 주워다 쓰고 있어서 그 중에는 냉전 시대를 넘어 이 차 세계대전의 유물도 있을 정도죠. 다음으로 해상 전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유 함정수 미국 사백사십 척, 러시아 사백구십일 척, 항공모함 미국 열한 척, 러시아 한 척, 헬기모함 미국 아홉 척, 러시아 미보유, 구축함 미국 여든한 척, 러시아 열 척, 호위함 미국 미보유, 러시아 열두 척, 초계함 미국 스물여섯 척, 러시아 여든세 척, 고속정 미국 미보유, 러시아 백이십삼 척, 잠수함 미국 칠십 척, 러시아 예순세 척, 기뢰부설함과 소해정 미국 여덟 척, 러시아 마흔일곱 척. 해상전력은 미국이 압도적인데요. 러시아 해군은 항공모함, 구축함 등 주력함이 수적으로도 질적으로도 열세라서 냉전시대처럼 미 해군과 정면 대결은 불가능하죠. 하지만 잠수함 전력은 비등비등해서 미국이 전략원잠을 열네 척, 러시아가 전략원잠을 열두 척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미국의 오하이오급은 스물네 발, 러시아의 아쿨라급은 스무 발을 탑재했는데요. 미사일마다 핵탄두가 열에서 열두 개 정도 들었다는 걸 고려하면 오하이오급 한 척에 이백팔십팔 발, 아쿨라급 한 척에 이백 발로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미 해군과 러시아 해군이 정면 대결하는 날이 오게 되면 두 국가를 넘어 인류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항공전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유 항공기수 미국 만 삼천사십삼 기, 러시아 사천이백구십이 기, 전투기 미국 천칠백구십 기, 러시아 팔백삼십삼 기, 공격기 미국 팔백팔십구 기, 러시아 육백팔십구 기, 고정익 수송기 미국 구백십팔 기, 러시아 사백오십육 기, 훈련기 미국 이천육백사십칠 기, 러시아 육백십일 기, 특수임무기 미국 육백사십칠 기, 러시아 백사십일 기, 공중급유기 미국 육백오 기, 러시아 열아홉 기.
헬기, 미국 오천팔백사십삼 기, 러시아 천육백오십일 기, 공격 헬기, 미국 천이 기, 러시아 오백오십칠 기. 항공전력도 해상전력과 마찬가지로 미국이 압도적인데요. 보유 항공기 수가 미국이 세계 일 위, 러시아가 세계 이 위지만 사실상 수적으로는 그 격차가 네 배 가까이 벌어져 있죠. 미국은 지리적 특성상 양차 세계대전 당시에도 병력을 해외로 보내야 해서 해상전력과 항공전력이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미국의 항공전력에 대한 의존은 엄청나서 미심쩍은 게 있으면 공군이라고 외쳐 일단 때리고 보는 천조국다운 전법을 주로 쓸 정도였죠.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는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러시아의 오 세대 전투기는 수호이 오십칠인데요. 스텔스 성능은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가 우세하지만 무장이나 기동력은 수호이 오십칠이 우세한 일장일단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수적으로는 수호이 오십칠이 압도적으로 밀려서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와 정면 대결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러시아의 항공전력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계속 약해져서 안 그래도 미국에 밀리던 항공전력이 더더욱 밀리게 됐는데요. 다만 지상전과 달리 공중전은 서로 방공망을 엄청나게 깔아놓은 탓에 사실상 드론 외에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마지막으로 핵전력을 살펴보겠습니다. 핵무기 보유수, 미국 천삼백팔십구 발 배치, 오천오백오십 발 보유, 러시아 천사백오십팔 발 배치, 육천이백오십칠 발 보유. 미국과 러시아는 조약으로 핵무기를 천오백오십 발 이내로 제한했지만 그런데도 그 수를 보면 여러 나라를 초토화할 수준인데요. 제한이 되어 있을 뿐이지 심지어 배치하지 않은 핵무기도 미국과 러시아의 능력이면 얼마든지 배치할 수 있습니다. 냉전 시대부터 서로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무이한 국가들이다 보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폼이 죽어도 그 저력은 어디 안 가는데요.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돌아오고 러시아는 푸틴이 여전히 집권하고 있지만 북한이라는 변수를 끌어들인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어떻게 될지 저희 지식스토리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라는 카드를 뽑은 미국과 북한이란 함정 카드를 뽑은 러시아의 군사력을 비교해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And it's talking about northern New Jersey draws the prober's eye.
감사합니다.
Written by a nice reporter. Now the poor guy, you gotta see this guy.
지식스토리였습니다.
Oh, I don't know what I said. Ah, oh, I don't remember. He's going like, I don't remember. I